좋은 아침입니다. 우리 찬양하시면서 아침 채플 시작하겠습니다. 목마른 사슴 시내 물을 찾아 헤매이듯이 내 영혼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주님만이 나의 힘, 나의 방패, 나의 참소망, 나의 몸 정성 다 바쳐서 주님 경배합니다. 아멘. 같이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우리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찬양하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하나님, 매일매일 하나님 말씀으로 나를 가르쳐 주시고 그 말씀에 나를 비춰보며 매일매일 우리의 모습이 조금씩 조금씩 예수님을 닮아가고 주님이 원하시는 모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 주님 오늘 이 예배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나를 만나 주시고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전서 오 장 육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너희가 자랑하는 것이 옳지 아니하도다. 적은 누룩이 온 덩이에 퍼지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누룩 없는 자인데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하여 묵은 누룩을 내버리라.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느니라. 이러므로 우리가 명절을 지키되 묵은 누룩으로도 말고 악하고 악의에 찬 누룩으로도 말고 누룩이 없이 오직 순전함과 진실함의 떡으로 하자. 아, 새로운 밀레니엄이 시작된 이천 년 일월 우리나라의 한 경제 전문 신문에서 이십일 세기 트렌드 아, 미니멀리즘이라는 기사를 올렸던 적이 있습니다. 아, 실내 인테리어 전문가들이 이십일 세기에 유행할 이 건축 양식 중에 가장 주목해야 할 트렌드로 미니멀리즘을 꼽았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십여 년이 지난 지금 이 건축뿐만 아니라 모든 산업 분야와 패션과 생활 방식과 심지어 가치에 있어서도 미니멀리즘이라는 것이 정말 이십일 세기를 주도하고 있음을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아, 이 미니멀리즘의 영향을 받은 대표적인 인물들이 있다면 애플의 이 창업자인 스티브 잡스나 이 페이스북의 창업자인 마크 주커버그 같은 사람들을 예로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그들은 옷도 매일같이 검은색 터틀넥이나 회색 티셔츠하고 청바지, 이게 그냥 매일에 입는 옷, 교복과 같은 그런 옷이었어요. 그런 것조차 단순하게 하고 그런 것에 쓸 시간에, 그런 것을 뭘 입을까, 뭘 할까 이런 걸 쓸 시간에 정말 더 중요한 것에 집중한다라는 생각으로 그렇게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세계적인 기업들을 이뤘는, 이뤘던 것 같습니다. 이 미니멀리즘의 특징은 과하지 않은 단순함입니다. 예, 그러려면 복잡하고 지저분한 것들을 버리고 잘라내고 또 버리는 일을 지속적으로 해나갈 때 단순함 속에서 좀 더 본질적인 것에 집중해 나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버리지 않으면, 잘라내지 않으면, 오래 묵은 것들을 계속 붙들고 있으면 지저분함을 벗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집안을 늘 깨끗하게 유지하는 분들의 특징도 보니까 잘 버리는 사람이더라고요. 예, 고린도전서 오 장에서 이 바울 사도는 교회 내에서 일어난 음행에 대한 문제를 지금 다루고 있습니다. 예, 교인 중에 한 사람이 예, 아버지의 아내였던 계묘를 데리고 산다는 거예요. 바울은 그 소식을 듣고 이거 너무 큰 충격을 받은 겁니다. 이런 일은 불신자들 세계에서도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하면서 굉장히 큰 충격을 받았죠. 그런데 그 문제에 대해서 고린도 교회가 침묵하고 그 범죄에 대해서 묵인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사실 바울은 거기에 더 크게 화가 났던 겁니다. 그래서 육 절을 한번 보시면 너희가 자랑하는 것이 옳지 아니하도다. 적은 누룩이 온 덩어리에 퍼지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룩, 이스트죠. 이 누룩이라는 거는요, 밀가루에 조금만 넣어도 그 반죽 전체가 부풀어 오르게 하는 특징이 있죠. 교회에서도 어떤 부분에는 용납하고 묵인해줘야 하는 것도 있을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그리고 우리 자신에 대해서도 때로는 너그러운 마음으로 용인하고 용서하고 묵인해줘야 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경우에는 그 문제를 그대로 두면 성도들의 마음에 아, 이런 건 해도 되는구나, 괜찮은 거구나 라고 하면서 교회의 어떤 영적 질서와 도덕적 질서가, 교인들의 그런 질서가 무너질 수 있는 거예요. 기준이 무너지는 거죠. 그리고 그 문제뿐만 아니라 비슷한 종류의 또 다른 문제들이 교회 내에서 버젓이 벌어질 수 있는 길을 열어주는 겁니다. 그러면 그 교회는 점점 영적으로 병들어 버릴 수밖에 없습니다.
가끔 이제 티비에서 정부 관료들의 그 인사청문회 같은 것들 하잖아요. 그런 것들을 보면 행정부의 요직에 임명된 분들이 속된 말로 그냥 탈탈 털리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국민들 입장에서는 뭐 성직자나 성인군자를 뽑는 것도 아닌데 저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나라는 생각이 들 수 있겠지만, 나라의 창고를 담당한 분들을 뽑는 거잖아요. 나라의 돈깨를 담당한 사람들이 조금이라도 정직하지 않으면, 능력은 둘째치고 서라도 조금이라도 정직하지 않고 진실하지 않으면 얼마나 많은 부정과 부패를 저지를 수 있겠습니까? 바늘도둑이 소도둑 된다는 말이 있잖아요. 그래서 업무 능력뿐만 아니라 개인사까지 탈탈 이렇게 털어서 하는 겁니다. 칠 절 말씀을 한번 보실까요? 너희는 누룩 없는 자인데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하여 묵은 누룩을 내버리라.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느니라. 예, 오늘 본문의 누룩이라는 것은 죄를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모든 죄를 용서받은 누룩 없는 자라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 안에는 여전히 죄의 본성과 습성들이 누룩처럼 남아있어서 그 누룩을 버리고 또 버려야 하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는다는 것은 진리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태어난 겁니다. 이 사실은 변함이 없습니다. 하지만 매일 세수하고 씻어야 깨끗한 모습을 유지해 나갈 수 있는 것처럼 죄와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 싸워야 하는 매일의 영적 전쟁은 우리가 우리 스스로 감당해야 될 몫인 것입니다. 교회에서도 그리고 가정에서도 또한 우리 각 개인에게도 잘못된 것들, 누룩과 같은 죄악들을 그대로 놔두면 안 돼요. 그걸 버리고 잘라내고 또 버리시길 바랍니다. 버리지 않으면 그 누룩은 언젠가 나를 지배하기 시작하게 되고 가정을 영적으로 병들게 만들어요. 교회를 변질되고 교회가 병, 교회 공동체가 병들게 만들어 버릴 뿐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버려야 될 것들을 버리고 잘라내고 또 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예, 누룩과 같은 죄를 그냥 내버려 두면 그것이 결국 우리를 병들게 만들고 가정을 병들게 하고 인생을 병들게 하고 교회를 병들게 하고 어떤 조직을 병들게 만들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가 되는데, 하나님, 청소하고 또 청소하고 버리고 또 버리고 잘라내고 또 잘라내는 매일매일 그런 영적 전투가 우리 안에 있게 하여 주시되 우리가 죄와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 싸우는 그런 영적 전투가 우리 안에 있기를 소망합니다. 너무 쉽게 살지 않기를 원합니다. 너무 가볍게 살지 않기를 원합니다. 너무 죄에 대해서 너그러운 마음 갖지 않기를 원합니다. 때로는 단호하게 그 죄에 대해서 끊을 것 끊고 잘라버릴 건 잘라버리고 버릴 건 버리는 그런 삶이 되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 나를 붙잡아 주옵소서. 거룩함을 주옵소서. 내 안에 거룩함이 더 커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더 커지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므로 오늘 하루의 삶을 살 때에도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고 동행하실 주님을 찬양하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뒤편에 나온 오늘 묵상 보시면서 개인적으로 묵상하시고요. 아, 내일은 리마인드 삼 분 메시지를 통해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시고 승리하시고 내일 아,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는 모든 죄를 용서받은 누룩 없는 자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 안에는 여전히 죄의 본성과 습성들이 누룩처럼 남아있어서 그 누룩을 버리고 또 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버려야 할 오래된 누룩과 같은 나쁜 습관과 죄는 무엇입니까?